인천의 발견.
하늘과 바다, 땅을 갖춘 인천의 소식, 그리고 더 나은 인천을 만들기 위한 노력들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이종우 팀장과 함께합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인천의 첫 번째 소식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수년간 어떻게 추진할 것인가에 대한 갑론을박이 있었던 경인고속도로 일반화에 대한 소식인데요. 이번에 확장 계획이 발표됐다면서요? 어떤 내용인가요?
네, 유정복 인천시장이 지난주 경인고속도로 일반화 사업의 추진계획을 확정해 발표했는데요. 인천 기점부터 서인천 나들목까지 10.5km에 이르는 전체 구간에서 동시 착공해 오는 2024년까지 일반화 사업을 완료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계획은 지난 2015년 12월 국토교통부와 경인고속도로 관리권에 대한 이관 협약을 맺은 지 2년여 만에 확정안이 마련된 건데요. 특히 고속도로를 일반화 도로로 전환하게 되면서 생긴 여유 공간에는 친수공간과 공원, 문화공간 등을 조성해 시민들께 돌려드리게 되는데요. 앞으로 다양한 용도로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
반가운 소식인 것 같은데 그럼 이 고속도로 주변 지역은 어떻게 변화하게 되나요?
네, 현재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정책 중에 뉴딜 정책이 있는데요. 일부 지역은 이 도시재생 뉴딜 정책과 접목한 방안으로 추진될 예정이고요. 이와 함께 도시철도 2호선을 중심으로 한 역세권 개발과 산업단지 재생사업도 함께 추진하게 됩니다.
네, 그런데요. 인천시가 최근 재정위기 단체에서 벗어났다고는 하지만 이 재원 마련이 큰 숙제일 것 같습니다. 또 공사가 진행되면서 시민들의 불편도 어느 정도 예상이 되고요. 인천시의 대책은 있을까요?
네, 현재 사업비는 4천억 원 정도로 추산하고 있는데요. 우선 고속도로 주변의 유휴토지 매각과 주변 역세권 개발 이익금을 일부 활용할 계획이고요. 그 밖에 정부 뉴딜 정책과 접목되는 공사 구간은 일정 비율의 국비를 지원받을 수 있고요. 또 이 같은 국가 고속도로의 지자체 이관이 최초의 사례이기 때문에 별개로 특별법을 제정하여 지원한 방안도 지속적으로 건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사 기간 동안 시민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우선 5구간으로 나누어 최소 3차선은 열어두고 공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최근까지 제3경인고속도로, 인천 김포간 고속도로 등 인천, 서울, 경기 간 많은 도로가 확충됐는데요. 이러한 우회도로와 대체도로를 적극 활용하면 어느 정도 불편을 최소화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경인고속도로 일반화 사업은 그동안 자동차 우선에서 사람 우선으로 도로정책의 패러다임이 변하는 것이니까요. 조금 불편함이 있더라도 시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인천시가 대한민국 공공디자인 대상을 2년 연속으로 수상을 하게 됐다면서요. 참 기쁜 소식인데요. 그런데 먼저 이 대한민국 공공디자인 대상 어떤 상인가요?
네, 대한민국 공공디자인 대상은 공공디자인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사회적 가치를 높이기 위해 제정된 상인데요. 올해 10회를 맡게 된 공공디자인 분야를 대표하는 정부 시상 분야입니다. 인천시는 올해 범죄 예방, 재난 예방, 안전 분야에 인천광역시 원도심 디자인 활성화 사업으로 출품해 상을 받게 됐는데요. 작년에 이어 2년 연속 최우수상을 수상했다는 기록도 남기게 됐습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2년 연속으로 최우수상을 수상한다는 건 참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습니다. 인천시가 출품한 원도심 디자인 활성화 사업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주세요.
네, 이번에 출품한 원도심 디자인 활성화 사업은 우선 주민과 함께 프로젝트를 수행했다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2014년부터 주민과 대학생, 전문가와 공무원이 함께 참여해 범죄 예방 디자인, 주민 참여 디자인 등 다양한 기법을 적용해 각각 원도심의 특성에 맞춘 디자인을 고안해냈고요. 현재까지 8개 군구, 7개 마을에 대한 도시 디자인을 완료했습니다. 올해 추가로 진행 중인 3개 지역 이외에도 인천시는 지속적인 지원 방안을 마련해 디자인 마을 조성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네, 그렇게 된다면 내년에도 대한민국 공공디자인 대상 최우수상을 받게 되지 않을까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종우 팀장과 함께했습니다. 팀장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인천의 발견 김혜미였습니다. 클릭정보와이드 뉴스편집 문영호, 연출의 최미근이었습니다. 곧이어 팝콘이 방송됩니다.